김희재 씨는 미스터트롯의 군인 신분으로 참가해 많은 경쟁자들을 뚫고 당당하게 탑세븐의 이름을 올리며 트롯 열풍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는 비록 노래할 때를 제외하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쓰는 편은 아니지만 예쁜 목소리만큼이나 따뜻한 그의 마음은 곳곳에서 드러나곤 하는데요. 그의 다정한 마음이 정동원 군에게도 전달됐던 적이 있습니다. 트롯 왕자 정동원 군은 이천이십 년 선화예술중학교 음악과에 편입한 후 열심히 음악 공부를 해나가고 있는데요. 입학 전까지만 해도 체계적인 음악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던 동원 군은 더 넓은 시야를 갖고 음악을 배우고 싶다는 일념으로 결국 선화예중 편입을 결정했고, 음악과에 들어가는 데 있어 가장 필수적이면서도 동시에 자신에게는 생소한 장르이기도 한 클래식을 수개월간 따로 공부하는 등 열의를 불태웠죠. 그리고 대망의 시험날이 되어 편입시험을 보러 간 정동원 군의 모습이 방송을 통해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시험장을 향해 걸음을 옮기던 정동원 군에게 김희재 씨가 먼저 영상통화를 걸어 동원이 오늘 시험 보는 날이라 응원해주려고 전화했다고 말했고, 정동원 군은 어떻게 알았냐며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이고는 희재 형도 예고 출신이니까 팁을 알려달라고 말했는데요. 이에 김희재 씨는 떨지 말고 형들 앞에서 하던 대로만 하면 돼. 그러면 합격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다소 짧은 조언만을 건넸습니다. 그러나 김희재 씨는 정동원 군을 바로 옆에서 계속 지켜봐온 만큼 그 천재적인 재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네가 평소 실력만 발휘한다면 합격은 문제 없으니 너 자신을 믿으라며 조언을 한 것인데요. 이렇듯 크게 드러내진 않지만 자신을 항상 따뜻하게 챙겨주는 김희재 씨의 마음을 정동원 군 또한 잘 알고 있는지 바쁘게 뮤비 촬영을 하는 와중에도 시간을 쪼개 희재현과 전화통화를 하며 수줍게 중간 보고를 하거나 얼마 전 생일을 맞은 김희재 씨를 위해 직접 백화점에서 고른 향수를 선물하는 등 김희재 씨에게 힘여든 모습을 보여주곤 하죠. 한때 트롯 신동으로 불렸으며 거기에 예술학교 출신이라는 공통점이 있는 두 사람인데요. 차분하면서도 그 누구보다 따뜻한 김희재 씨와 형들의 사랑을 받기에 충분한 정동원 군의 케미를 보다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